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망각을 잘하는지요. 성경이 아니면 인류의 역사에 노아의 홍수가 있었다는 것조차도 잊어먹은 채 살아갈 지경입니다. 홍수 심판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었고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그러한 일이 있었는지조차에 대해서도 별로 관심이 없고 아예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져 갔다는 거예요. 그런 세상에 비해서 여러분, 성경은 아주 중대하고 자세하게 이 노아 홍수의 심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또 마지막 시대가 어떠할 것인가? 노아의 홍수 때와 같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노아의 시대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조금 자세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육 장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오 절하고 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어떻게 했다고요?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어떻다고요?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안 보려고 해도 사람들의 죄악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이게 되죠. 이 죄악들이 세상에 쌓여 있는데 그냥 여러분 더럽고 지저분한 것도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괜찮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 죄악들이 세상에 가득 쌓여서 더 이상 내버려 둘 수 없는 수준에 이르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죄악을 배설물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겠습니까? 세상에 인간의 배설물로 가득 차게 되었다. 제가 예전에 한번 트레킹을 간 적이 있었는데요. 가끔 그렇게 트레킹 가는 걸 제가 좋아해요. 가가지고 뭐 한 시간씩, 두 시간씩 걷는 걸 좋아하는데 달라스 남쪽에 보면 시다 리지라고, Cedar Ridge Preserve라고 굉장히 유명한 그 트레킹 길이 있습니다. 거기는 공짜로 운영되는 길이고 굉장히 유명한데 제가 그 트레킹을 간 날 보니까 똥이 너무 많은 거예요. 트레킹 길에.
이, 이 강아지들이, <laughs> 이 멍멍이들이 똥을 얼마나 싸놨는데 이게 주인들이 치우지를 않고 그냥 트레킹을 해가지고 너무 심각할 정도로 똥이 많은 거예요. 내가 다시는 여기 안 오겠다. 너무 불쾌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요즘에 보면 캘리포니아에 특별히 샌프란시스코에 사람들이 여러분 마약을 해가지고 좀비처럼 거리를 그냥 걸어 다니고 있고요. 거리에 그냥 좀비처럼 이러고 가만히 움직이지도 않고 서 있어요. 꼼짝도 안 하고 좀비처럼 그렇게 걸어 다니고 거리에는 인분과 토로 가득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막 공격하고 상점들은 다 문을 닫아버리고 그 거리를 제대로 걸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지나가다가 똥이라도 밟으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기분이. 정말 기분이 더럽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우, 너무 더러워. 막. 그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도대체 이 캘리포니아, 이 샌프란시스코 이렇게 찬란했던 도시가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고 심각해도 너무나도 심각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 우리 눈으로 목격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또 뭘 들여다보셨냐? 사람들의 마음을 들여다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보실 때요, 겉을 보시지 않습니다. 그 마음을 감찰해 보십니다. 우리를 보실 때도 어디를 보신다고요? 여러분, 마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을 지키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야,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네 마음에서 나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는가가 너무나도 중요하고요. 이 마음에 우리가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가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을 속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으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여러분의 마음에 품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다른 것 보시는 게 아니고 그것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노아 당시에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들을 들여다보셨는데요. 생각부터가 너무나도 악해서 더 이상 이것은 소망이 없다라고 결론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시고 또 하나 없으신 것이 뭐냐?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넘겨주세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세요. 거짓말하지 않으세요. 거짓이 없으세요. 인생이 아니시니까 하나님은 후회하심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아 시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 그랬어요. 후회하셨다는 거예요.
마음에 근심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고뇌가 느껴지십니까? 인간 세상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고뇌하시고 또 고뇌하셨다는 거예요. 이걸 어쩌면 좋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 결단하시고 실행에 옮기십니다. 하나님의 결론이 뭐예요? 창세기 육 장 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여러분 성경을 잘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창조한 너희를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하나님께서 쓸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청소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사람이 타락하고 사람이 의미가 없어지니까 가축도 의미가 없어지고요. 기는 것도 의미가 없어지고 공중의 새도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사람들을 지면에서 쓸어버리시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저는 충격을 많이 받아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과 사람들을 멸망시키고 심판하시기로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비아냥거립니다. 어떻게, 아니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이 어찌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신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죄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셔요. 죄를 너무나도 미워하시고 그 죄값을 반드시 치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나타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죄값을 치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사랑을 나타내는 동시에 또한 뭐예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과 준엄하심을 나타내는 표가 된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하심, 그 오래 참으심을 이용해서 더 악한 것들을 삶 속에 끌어들이고 하나님의 진노를 간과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더 이상 도저히 이 사람들을 내버려 두실 수가 없으셨던 것입니다. 노아의 시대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그 수준을 알 수 있는 또 하나의 구절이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나요? 그러나 노아는, 누구는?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어, 좋은 얘기 아닙니까?
왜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는데 왜 이게 그 당시에 심각한 수준을 나타내는 하나의 구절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을 말씀 안에 위치시켜 놓지 않고 제삼자의 입장에서 불구경하듯이 그렇게 들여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도 다행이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 세계의 인구 가운데 노아 혼자였다는 것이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전 세계의 모든 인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노아 한 사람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던 사람이 노아 한 사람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 노아 시대의 인구가 얼마나 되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노아의 시대상을 좀 들여다보면 아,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였겠구나라고 알 수 있어요. 노아 당시의 시대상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죠? 이십칠 절, 오늘 본문 말씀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뭐 했다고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 갔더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사회의 특징이 뭐였냐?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시집가는 그런 시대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늘 수밖에 없는 시대였다는 거죠. 게다가 여러분, 홍수 전에는 사람들이 오래 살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렇죠? 사람이 몇 년 가까이 살았어요? 거의 백 년 가까이 살았어요. 구백 살은 다 넘기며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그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시기였습니다. 램버트 돌핀이라는 사람이 과연 인구가 얼마큼 늘었을까를 연구해 놨어요. 그러니까 밥만 먹여주면 이런 연구를 하는 그런 괴짜들이 있습니다. 그죠? 네? 그냥 재미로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그래프로 한번 보세요. 이분은 얼마까지 추측하고 있냐면 맥시멈 구백구십억까지 늘었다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늘면, 그러니까 사람이 또 이 나이가 뭐 백 세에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칠십, 팔십 세에 끝나는 게 아니고 뭐 구백 살까지 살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생산할 수 있는 인구가, 그죠? 그 나이대가 엄청났다는 거예요. 게다가 그때는 뭐 했다고요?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 갔다 그랬습니다. 이렇게까지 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폭발적인 인구 증가의 모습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도 나타나고 있어요. 지금 예전에 뭐 칠십억이다 그랬는데 여러분 칠십억을 넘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지금 몇 년 사이에 팔십일억이 됐어요. 팔십일억 조금 안 됩니다, 지금 인구가. 근데 여러분 지금 예측하기를 뭐라고 예측하냐, 구백구십억, 백억 금방 넘, 넘길 거라고 추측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모습이 굉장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죠? 인구가 그렇게 많이 안 늘어났었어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 인구가 많이 안 늘어나다가 갑자기 최근 들어가지고 그냥 폭발적으로 증가하면, 이게 여러분 주님께서 오실 마지막 시대의 징조 가운데 하나라는 거예요. 뭔가가 지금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 그 당시 뭐 인구가 정확하게 얼마였냐 이게 중요한 건 아니죠. 그죠? 전 세계에서 노아 혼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한 명과 그의 가족을 세상의 멸망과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시기로 결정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마지막 시대가 어떤 시대일까 굉장히 궁금한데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너무나도 명확한 답을 주셨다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노아의 때와 같은 시대가 될 것이다. 죄악이 넘쳐나고 사람들의 악이 극에 달하게 될 것이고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의 것을 빼앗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속일까? 어떻게 하면 더 못된 짓을 할까? 어떻게 하면 더 보복을 할까? 어떻게 하면 더 큰 쾌락을 추구할까? 그리고 그 시대를 보니까 어디에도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그런 시대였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 노아의 시대의 특징 가운데 첫 번째 특징은 뭐냐? 사람들이 세상과 자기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지워버린 시대가 됩니다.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이 어디에도 없으신 거예요. 사람들이 세상과 삶 속에서 하나님을 지워버렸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아담부터 노아까지가 십 세대밖에 안 됩니다. 열 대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세상이 엉망진창이 되고 사람들이 타락하고 변질될 수 있었을까? 사람들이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너무나도 과감하게 죄를 짓는 거예요. 양심의 가책이라는 것이 사람들에게 존재하지 않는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도 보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사람들이요, 지금 보니까 하나님을 이 사회에서 내몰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없애고 사람 중심의 사회가 돼버리고 있어요. 자기 인생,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인간적인 그 극단주의적인 인간 중심의 사회가 우리 가운데 오고 있습니다. 기독교 국가, 국가였던 유럽과 여러분 미국을 보십시오. 지금 이 사회가 어떻게 되고 있나? 하나님이 어디로 쫓겨나고 있는가? 여러분 이 사회를 잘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사람들 가운데. 근데 지금 이 시대가 바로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세월이 흘러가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전혀 없게 됩니다. 사람들이 양심이 있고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인식하고 두려워하면 마음대로 죄를 짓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두려워하고 또 심판이 있는 걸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마음대로 죄를 지을 수 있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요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의 삶 속에서 이 세상 가운데서 사라져버리니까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죄를 짓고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세상과 삶에서 지워버렸으니까 사회가 전체적으로 급속하게 타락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시대가 다르고요. 우리 자녀의 시대가 다르고요. 그 자녀의 시대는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조짐이 우리 사회 가운데 보여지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노아의 시대의 특징은 뭐였냐? 너무나도 육적인 시대였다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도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갑니다. 사고 팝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구절은 육적인 시대라는 것을 제일 적나라하게 잘 표현해주는 구절이라는 거예요. 이것들이 그들의 삶의 중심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먹고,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지만 이것이 우리의 중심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중심은 뭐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중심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셔요. 예수님이 내 삶을 다스리는 거지. 내가 그냥 육으로, 육적인 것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단순히 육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이 몸뚱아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육적으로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는 것이 다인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사람은 그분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함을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 여기 있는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의미가 있는 것이지 하나님과 관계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으로 살아가야지 사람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사람은 영적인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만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됐다고요? 육적인 존재로 전락하게 됐다는 거예요. 육적인 존재로 전락하게 된 거예요. 사람이 육신이 된 것입니다. 동물과 다를 바가 없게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지금 시대는 어떤 것 같습니까? 시대가 굉장히 많이 발전했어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해 아래 별로 다른 것이 없습니다. 요즘은 조금 희한한 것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걸 잘 안 해요. 그지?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자기의 삶이 더 중요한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시대가 발전하면 뭐 좀 영적이고 좋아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더 초극단적인 육적인 삶을 추구하는 시대로 그렇게 탈바꿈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 가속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문제라는 거예요. 노아의 시대도 육적인 시대였는데 지금 시대는 더 육적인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세 번째, 노아의 시대의 특징은 뭐냐? 구원의 문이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노아와 그 가족 외에는 어느 누구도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비웃었습니다. 무슨 심판이야? 무슨 홍수가 있을 거야? 그리고 노아를 미친 사람 취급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와 사회를 잘 살펴보면 노아가 산에다가 방주를 만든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됐을 때 소문이 퍼졌겠어요? 안 퍼졌겠어요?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야, 노아라는 사람이 있는데 산에다가 방주를 만든데, 근데 왜 만든대? 가서 물어봤더니 하나님이 만들라 그랬대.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신대. 저 미친놈이 어디 저런 미친놈이 다 있어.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누구나 구원받기를 조금이라도 원했다면 구원의 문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구원받을 수가 있었는데 노아 외에는 어느 누구도 구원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노아와 가족 외에는 어느 누구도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온 세계와 인류의 역사 가운데 우뚝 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중심 아니십니까? 왜 비씨와 에이디로 나눠요? 예수님 이전과 예수님 이후로 나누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사람들이 뭐 예수님을 부인하고 뭐 한다 그래도 역사의 중심은 예수님과 십자가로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와 온 세계와 인류의 역사 가운데 우뚝 서 있어요. 도대체 왜 그분이 그 십자가에서 죽으셨냔 말이죠. 그냥 그분이 죄인이십니까? 그분이 당연히 뭐 죄를 짓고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죽으실만 해서 죽으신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표현해놓고 있어요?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창조주시다. 그분은 우리의 주인이시다. 근데 도대체 왜 십자가에 죽으셨냐? 우리를 죄에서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기 위해서 그분이 죽으셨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와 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비웃습니다. 그리고 관심이 없어요. 특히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의 재림과 세상의 종말을 외치면 미친 사람 취급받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말씀을 보세요. 같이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조롱한다 그랬습니다. 뭐라고 조롱하냐? 사 절 시작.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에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그냥 그대로 있던 게 아닙니다. 뭐가 있었어요? 노아의 홍수가 있었어요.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그들이 그것을 일부러 잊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으려고 했고 하나님을 지워버리려고 했고 이 놀라운 이, 이 역사상 중요한 이 사건을 잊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노아의 시대나 지금이나 구원의 기회가 주어졌지만 사람들은 너무나도 쉽게 그 기회를 차버렸다는 거죠. 노아의 시대의 마지막 특징은 뭐냐? 마지막입니다. 종말이 오고 있음을 노아 외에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요. 진짜 문제가 바로 이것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을 보세요. 이게 잘 읽어보면 그 말씀 안에 맥락과 뜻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사람들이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뭐 했다는 거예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삶이, 이 육적인 삶이 영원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고요. 홍수가 나서 그들을 멸하기까지도 뭐예요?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종말이구나, 이게 멸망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의 문제는 뭐냐? 너무, 너무 풍요롭고 전쟁이나 재해나 기근이 없는 시대가 계속되다 보면 세상에 죄악이 너무나도 넘쳐나고 있는데도 괜찮다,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이 영원할 것 같은 착각에 빠져들게 되고 세상이 지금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에 대한 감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지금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너무나도 풍요롭고 너무나도 평화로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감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도대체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정말 이 시대가 어떻게 걸어가야 될, 어떤, 어떤 식으로 이렇게 전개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감을 잃어버리게 됐다는 거죠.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종말과 심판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홍수가 나서 멸망당하는, 내가 죽는 순간에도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조차도 몰랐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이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는데도 성경의 예언이 아주 정확하게 착착 진행됨에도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다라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 이것이 마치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한 것은 우리는, 우리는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역사는 많은 사람들이 판단하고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길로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세상의 역사는 노아 한 사람 때문에 바뀌었습니다. 아무리 다수가 그렇게 하고 노아 한 사람만 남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노아의 손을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세상의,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중심으로 흘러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이 마지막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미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모든 시간표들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지금 몇 주간에 걸쳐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노아가 종말과 심판의 그 시대에, 시기에 어떻게 하나님께 은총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노아가 어떻게 살았습니까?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보니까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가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여러분, 우리도 노아가 걸어간 그 길을 그대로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방주를 준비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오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참 진리를 알고 하나님을 알고 복음을 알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서고 또한 여러분 거룩한 성도로 서야 돼요. 주님과 함께 동행해 나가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결국은 저 천국에까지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노아같이 그렇게 구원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